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분당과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테라스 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또 단지 옆에 율동공원 산책로가 있는 숲세권 전망 좋은 신현동의 신축 빌라입니다. 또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숲세권 전망이 좋은 넓은 테라스가 두 개가 있는 세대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또 4개 동에 32세대 단정서 되어 있고 또 전용은 20평, 실사용 32평을 사용합니다. 또 구조는 거실과 주방, 방 3개와 욕실 2개가 있습니다. 또 교통은 분당 판교 자차 10분에서 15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또 버스 정류장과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 도보 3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 자차 5분에서 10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으로 주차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또 분양가와 실입주금 유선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넓은 테라스가 있는 신축 테라스 빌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또 좌측으로 신발장 3칸 되어 있고 또 우측에 일괄소등 되어 있습니다. 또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양쪽으로는 작은 방 공간이 있고, 우측에 주방 공간이 있고 또 좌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거실 앞에도 넓은 테라스가 있고요. 또 주방 뒤쪽으로도 넓은 테라스가 있어서 테라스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테라스 세대입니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바닥은 우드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 거실창 조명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동향입니다. 그래서 오전에 해가 더 많이 드는 세대입니다. 또 거실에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테라스가 동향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오늘은 오후 시간대에 촬영 왔는데 테라스가 그늘이 져서 훨씬 테라스 활용하시기에 좀 좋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테라스가 꽤 넓어요. 바닥은 관리하기 편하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테라스에서 사용하는 창고 같은 거 설치하셔도 좋고요. 또 이렇게 우측으로 보시면 넓은 테라스 공간에 또 위에는 율동공원과 연결되어 있는 숲세권 전망 좋은 테라스 세대입니다. 테라스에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수도나 전기 콘센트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따로 연결해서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테라스가 넓기 때문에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으로도 좋고요. 또 반려견 있다면 강아지들 뛰어놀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테라스에 어닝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에서 이렇게 넓은 테라스를 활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이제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에 식탁 밑으로 식탁은 4인용에서 6인용 배치할 수 있게끔 공간 여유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좌측의 공간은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배치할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상부장은 화이트 칼라, 하부장은 진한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또 주부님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3구 설치되어 있고 바로 위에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으로 싱크볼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창 뒤쪽으로도 테라스가 있습니다. 또 좌측에 보시면은 오븐 렌지와 밥통 놓을 수 있게끔 장이 짜여져 있고요. 그리고 다용도실 공간도 꽤 넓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보조 주방이 되어 있어요. 싱크볼 되어 있고 가스레인지 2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할 수 있게끔 공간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는 나비의 1등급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다용도실인데도 주방 다용도실 공간에 창도 넓게 되어 있고 또 좌측에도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장이 5칸 정도 짜여져 있네요. 그래서 주방 활용하시기에 좀 좋게 되어 있고요. 또 이 뒤쪽으로도 테라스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생각보다 꽤 넓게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에도 공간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뒤에 테라스가 꽤 넓습니다. 그래서 앞뒤로 테라스 있는 거가 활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넓은 테라스 찾기 쉽지 않은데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앞뒤로 넓은 테라스가 있고요. 또 위에는 율동공원과 연결된 산이 보여서 공기도 좋고 테라스가 넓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거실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안방 공간이고요. 안방에도 향이 동양창으로 되어 있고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침대 배치하고 우측으로 붙박이장을 따로 짜셔도 공간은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도 좌측에는 붙박이장이 4칸 정도 짜져 있고요. 또 우측에 이렇게 하부장이 짜져 있어서요. 파우더룸으로 꾸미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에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수전 되어 있고요. 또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또 세면대와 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아직 공사가 조금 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안방에서 바로 나왔을 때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여기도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고요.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과 세면대와 변기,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또 들어오는 입구 쪽에 작은 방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서재처럼 이용하셔도 되고 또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좌측으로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네, 이 방에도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분당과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넓은 테라스가 두 개 있는 테라스 세대 안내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테라스 세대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주시고요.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